예각의 삼각비의 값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특수한 각의 삼각비의 값에 대해 공부했었습니다. 30도, 45도, 60도의 특수각이 아닌 다른 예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도 구할 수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사분원을 이용하면 됩니다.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전부 같은데 사분원은 원을 4등분한 것이므로 원의 반지름에 해당하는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 사분원의 중심을 O라고 하고 임의의 예각을 X, 각을 이루는 반직선이 사분원과 만나는 점을 A, A에서 다른 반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려 B라고 한다면 sin x의 값은 빗변분의 높이 선분 OA분의 선분 AB가 됩니다. 그런데 선분 OA의 길이는 사분원의 반지름의 길이 1과 같으므로 sin x의 값이 곧 선분 AB의 길이와 같게 됩니다. 코사인 x의 값은 빗변분의 밑변 선분 OA분의 선분 OB가 됩니다. 선분 OA의 길이가 1이므로 코사인 x의 값은 선분 OB의 길이와 같게 됩니다. 선분 OA의 연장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 COD를 만들었을 때 탄젠트 x의 값은 밑변분의 높이 선분 OD분의 선분 CD가 됩니다. 선분 OD의 길이는 1이 되므로 탄젠트 x의 값은 선분 CD의 길이와 같습니다. 즉, 삼각비에서 분모가 되는 변의 길이가 1인 직각삼각형을 사분원을 이용하여 찾으면 분자가 되는 변의 길이가 곧 삼각비의 값이 됩니다. 예각 x의 크기가 커지면 선분 AB의 길이는 길어지고 선분 OB의 길이는 짧아집니다. 선분 CD의 길이는 길어지겠습니다. 반대로 예각 x의 크기가 작아지면 선분 AB의 길이는 짧아지고 선분 OB의 길이는 길어집니다. 선분 CD의 길이는 짧아지겠습니다. 각 x의 크기가 계속 작아져서 0도에 가까워지면 선분 AB의 길이는 0이 되고 선분 OB의 길이는 1, 선분 CD의 길이는 0이 됩니다. 그럼 사인0도는 0, 코사인0도는 1, 탄젠트0도는 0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 x의 크기가 계속 커져서 90도에 가까워지면 선분 AB의 길이는 1이 되고 선분 OB의 길이는 0이 되는데 선분 CD의 길이는 한없이 길어집니다.
그럼 사인 90도는 1, 코사인 90도는 0이 됩니다. 탄젠트 90도는 그 값을 정할 수 없습니다. 30도, 45도, 60도의 특수각에 0도와 90도를 추가하여 함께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X가 0도 이상 90도 이하의 범위에서 x의 크기가 증가하면 sin x의 값은 0에서 1까지 증가합니다. 코사인 x의 값은 1에서 0까지 감소합니다. 탄젠트 x의 값은 0에서 계속 증가하다가 90도에 가까이 가면서 무한히 증가합니다. 삼각비 값의 대소를 비교해보면 사인 45도와 코사인 45도의 값은 2분의 루트 2로 같은데 0도와 45도 사이에서 sin x는 0에서 2분의 루트 2로 커지고 코사인 x는 1에서 2분의 루트 2로 작아지므로 sin x의 값보다 코사인 x의 값이 더 큽니다. X가 45도일 때 sin x와 코사인 x의 값은 2분의 루트 2로 같고 탄젠트 x의 값은 1이 되므로 sin x, 코사인 x보다 탄젠트 x가 더 큽니다. 45도와 90도 사이에서는 코사인 x보다 sin x가 더 크고 sin x보다 탄젠트 x가 더 큽니다. 교과서나 시중 문제집의 가장 뒷페이지에는 보통 삼각비의 표가 실려 있습니다. 이런 비슷한 표를 제곱근표를 공부할 때 본 적이 있었죠. 삼각비의 표에는 0도부터 90도까지의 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들이 계산되어 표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값들은 대부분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넷째 자리까지 나타낸 근사값입니다. 각도의 가로줄과 삼각비의 세로줄이 만나는 칸에 있는 수를 찾아주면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인 16도는 0.2756, 코사인 16도는 0.9613, 탄젠트 16도는 0.2867이 되겠습니다. 근사값이지만 삼각비의 표를 이용할 때는 사인 16도는 0.2756과 같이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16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사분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일 때 탄젠트 40도의 값을 나타내는 선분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분원이 나와 있으므로 반지름의 길이를 전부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선분 AD의 길이가 1이 되고 선분 AC의 길이가 1이 되겠죠.
탄젠트 40도는 직각삼각형의 밑변분의 높이가 되므로 선분 AD분의 선분 DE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모의 선분 AD의 길이가 1이므로 1분의 DE라고 표현할 수 있고 결국 탄젠트 40도의 값은 선분 DE의 길이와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16번 문제의 정답은 선분 DE입니다. 다음 17번입니다. 첫 번째 식의 값을 A, 두 번째 식의 값을 B라 할 때 B-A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A의 값을 구해본다면 사인 0도는 0, 탄젠트 0도는 0이므로 0 곱하기 0, 그리고 코사인 0도는 1이므로 마이너스 1. 그럼 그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B의 값을 구해보면 사인 90도는 1 곱하기 코사인 90도는 0이므로 0, 그 다음 탄젠트 0도는 0이므로 플러스 0. 그러면은 B의 값은 0이 되겠죠. B-A의 값을 구해본다면 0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그 값은 1이 되겠죠. 따라서 17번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 18번입니다. A가 59도일 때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A가 59도이므로 A는 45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범위에 속하게 됩니다. 사인 45도하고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로 그 값이 같은데 사인은 45도보다 커지면은 그 값이 1을 향해 계속 커지고 코사인은 반대로 0을 향해 작아집니다. 그럼 코사인 A의 값보다 사인 A의 값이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탄젠트 45도의 값은 1이 되는데 루트 2의 값이 약 1.414와 같으므로 2분의 루트 2의 값은 약 0.707과 같습니다. 0.707보다 1이 더 크므로 탄젠트 45도보다 큰 값은 코사인 사인보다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탄젠트 A의 값은 사인 A보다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18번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19번입니다. X가 0도보다 크고 45도보다 작을 때 이 식을 간단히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루트 안에 제곱이 나와 있죠. 절대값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절대값 sin x 마이너스 cosine x 마이너스 절대값 cosine x. 그 다음 절대값 안에 있는 값들의 부호를 따져주면 됩니다. 0도하고 45도 사이에서는 sin x보다 cosine x가 더 크므로 첫 번째 값 안에는 음수가 됩니다. cosine x의 값은 양수라고 할 수 있겠죠. 절대값을 풀어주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sin x 마이너스 cosine x 마이너스가 있고 양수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cosine x, 그럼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cosine x 마이너스 cosine x가 됩니다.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sin x만 남겠죠. 따라서 19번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sin x입니다. 다음 20번입니다. 다음 삼각비 표를 보고 이 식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고 그대로 바꿔볼까요? 우선 코사인 10도는 0.98이 됩니다. 마이너스 탄젠트 10도는 0.18 플러스 2 곱하기 사인 10도는 0.17 곱하기 탄젠트 50도는 1.20이 되겠습니다. 뺄셈, 덧셈, 곱셈이 있으므로 곱셈을 먼저 계산한다면 0.98 마이너스 0.18 플러스 2 곱하기 0.17은 0.34 곱하기 1.2, 0.34와 1.2를 곱해보면 8, 6 그리고 4, 3을 쓴 상태에서 8, 0, 4, 그 다음에 소수점이 3칸이므로 0.408이 됩니다. 0.98에서 0.18을 빼면 0.8, 여기에 0.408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계산 결과는 1.208이 되겠죠. 문제에서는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되어 있으므로 이 값은 1.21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20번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 21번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사분원에서 선분 AC의 길이가 0.41일 때 삼각비 표를 이용하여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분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인데 AC의 길이가 0.41이라고 한다면은 OC의 길이는 1에서 0.41을 뺀 0.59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직각삼각형의 각 DOC를 X라고 한다면은 코사인 X의 값이 곧 0.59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코사인 X가 0.59라고 한다면은 X의 각의 크기는 54도가 되겠습니다. 선분 AB의 길이는 1분의 AB, 그러니까 탄젠트 X하고 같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탄젠트 X의 값은 탄젠트 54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선분 AB의 길이가 탄젠트 54도하고 같겠습니다. 표에서 탄젠트 54도를 찾아보면 1.38이 되겠죠. 따라서 21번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